이가림 선생님은 고인이 되셨죠. 저희 아라문학을 창간할 때 같이 해주셨던 고마우신 선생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 정치산입니다. 석류, 이가림. 언제부터 이 잉거불 같은 그리움이 텅 빈 가슴 속에 이글거리기 시작했을까? 지난 여름 내내 앓던 몸살 더 이상 견딜 수 없구나. 영혼의 가마솥에 들끓던 사랑의 힘, 캄캄한 골방 안에 가둘 수 없구나. 나 혼자 부둥켜 안고 뒹굴고 또 뒹굴어도 자꾸만 익어가는 어둠을 이젠 아라리 쏟아 놓아야 하리. 무한히 새파란 심연의 하늘이 두려워 땅을 향해 고개 숙인다. 온몸을 휩싸고 도는 어지러운 충만 이기지 못해 나 스스로 껍질을 부순다. 아, 사랑하는 이여, 지구가 쪼개지는 소리보다 더 아프게 내가 깨트리는 이 홍보석의 슬픔을 그대의 뜰에 받아주소서.
석류를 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시를 쓸 수 있는지 정말 본받고 싶은 시인입니다.